우와상.
오가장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칠일이고요. 월요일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사 분입니다. 어제 저녁에 배달을 했는데, 어, 마지막 배달할 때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제 인생 첫 폭우 중 라이딩이었는데, 어, 배달 완료하고 집에 돌아오는 도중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지금 자전거가 다 젖었었거든요. 와, 진짜 대박이네요. 싹 다 젖었습니다. 와. 그래서 어제 저녁부터 오늘 하루 종일 말려놨고, 어, 말렸는데도 지금 기체에는 비가 수분이 다 묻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오늘은 배달은 안 하고 관리하는 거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자전거를 한번 보면 지금 이런 쇼바 같은 데도 다 젖었고 지금 이물질도 엄청 많아요. 보이시나요? 이런 이물질들. 디스크에도 마찬가지고. 아, 여기 녹슨 거 보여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조금 청소를 해줄까 합니다. 시작해보죠. 목장갑을 껴주고요. 자, 요거는 윤활 스프레이입니다. 윤활 스프레이. 만능 더블유디죠. 요거는 브레이크 클리너입니다. 브레이크 디스크 클리너. 그리고는 체인 오일. 이거는 헝겊. 코스트코에서 산 세차 타올이에요. 순서는 우선 브레이크 디스크를 먼저 청소를 할 겁니다. 이 브레이크 스프레이는 흔들고 뿌려주고 말린 다음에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충분히 뿌려주고 여기다가도 지금 아홉 시 사십팔 분이니까 아홉 시 오십 분까지 말려줄 거예요. 자, 한번 닦아줄까요? 닦는 건 그냥 마른 걸로 돌려가면 닦아주면 됩니다.
와, 엄청 더럽네요. 요게 이물질이 많이 있으면 브레이크 패드를 갈아도 끽끽끽 소리 나요. 브레이크 밟을 때 거슬리는 사람들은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아, 닦은 지 오래되긴 해도 엄청 더럽긴 하네요. 한번 닦아주죠. 와, 여기도 엄청 더럽네요. 브레이크 패드에서 나온 때입니다, 때. 자, 요 다음에 원래는 전체적으로 기체 닦고 체인 닦고 윤활 해주면 끝이거든요. 더블유디를 써서 닦아요. 근데 요거는 전체적으로 뿌려주면 윤활은 잘 되는데 방금 닦은 브레이크 패드 쪽, 이쪽에 이 스프레이가 묻거나 나중에 뿌릴 윤활 스프레이가 묻으면 제동할 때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뭐 이거 말고 세척제를 쓰셔도 되는데 여튼 요걸 쓸 때는 이렇게 천에 이렇게 천을 적셔서 닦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이걸로 그냥 닦아줘요. 이거 말고 뭐 전용 세척제가 막 있고 한데 이걸로 닦아줍니다. 마른 걸로 닦으면 잘 안 닦이니까 더블유디로 적셔서 닦아준다 생각하면 돼요. 대신 이 브레이크 패드는 안 묻게 조심해라. 사실 이 프레임은 뭐 안 닦아줘도 기능상의 문제는 없지만 한번 청소할 때 그냥 닦아준다고 생각하면 깔끔해지잖아요. 그래서 여러 영상을 저도 봤는데 어찌됐든 윤활, 제동 이거 두 가지만 신경 쓰면 됩니다. 뭐 구동 부위는 윤활 잘 돼야 녹이 안 슬고 오래 쓸 수 있겠죠. 근데 그 윤활을 브레이크 디스크 그쪽에 들어가게 되면 제동이 문제가 되니 그런 것만 주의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체인에 이물질이 많이 묻거든요. 기름때가 먼지랑 합쳐져 가지고. 그래서 그런데 잘 닦아주신다고 보면 돼요. 와, 이 로, 모터 있는 쪽도 엄청 더럽네. 이 때수건은 한번 쓰고 저는 그냥 버립니다. 요게 저는 원래 세차를 좋아해서 이 세차 타올을 많이 사놨거든요. 그래서 자동차 세차할 때 쓰는 용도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었던 거를 한번 쓰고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닦았죠? 그 다음에 전 체인을 닦을 건데, 체인을 닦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와, 완전 벌레 다 됐네, 그죠? 엄청 더럽죠? 이게 다 이물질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더블유디로 적셔서 이쪽에 잡고 돌려주면 됩니다. 와, 엄청 더럽네요, 그죠? 조금 더 닦아도 될 것 같죠? 이렇게 안쪽도 닦아주고. 자, 이러면 얼추 닦긴 닦았어요, 다. 그 다음에 요거 다이소에서 산 체인 오일이거든요. 돌려주면서 한 방울 뿌려주면 됩니다. 체인 윤활까지도 다 했고, 윤활입니다, 윤활. 저는 요거는 어디다 뿌리냐면 여기 쇼바 있는 데다가 뿌려요. 너무 세게 뿌리면 또 패드 쪽에 닿으면 안 되니까 살살살살 뿌려줍니다. 여기는 이렇게 막고 쇼바 쪽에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요지는 패드 쪽에 안 묻게 해주면 되, 하면 돼요. 패드에 윤활이 묻으면 제동이 안 되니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된다. 그래서 막 사람들이 더블유디 쓰지 마라, 더블유디 쓰지 마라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 근데 어쨌든 이렇게 천에다가 뿌려서 적셔서 닦으면 됩니다. 와, 근데 너무 더럽다. 아, 이게 스포크 타입은 여기 안 좋은 것 같아. 아직까지 전 여기 부러지진 않았거든요. 요게 스포크 휠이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허용되는 무게보다 더 많이 달리면은 이게 휠이 부러진다 하더라고요. 그런 건 없, 부러진 적은 없어요.
아, 제가 그래도 관리를 한다 한다 했는데 세차를 안 했네요. 반성하게 되네. 하긴 이렇게 휠까지 닦은 거는 몇 번 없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 결국은 이물질, 먼지나 이런 것들이 기름이랑 합쳐지면 다 빼거든. 닦아주는 게 좋긴 하죠. 번거롭죠. 와, 엄청 더럽네요. 그죠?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공기압 놔야죠. 바람. 겨울철이니까 바람까지 넣고 지금 이십이네요. 목표치는 오십오. 이렇게 바람을 다 넣고 그 잠깐 운행을 하면서 기어 체인지를 할 거예요. 기어 체인지를 하면서 아까 그 sprocket, 평상시는 이게 기어가 칠 단까지 있는데 기어 변속을 잘 안 하거든요. 거의 다 뭐 스로틀로 타다 보니까 아까 윤활해준 오일을 기어 변속하면서 묻혀줄 거예요. 여기도 오십까지 찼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제가 하는 관리가 끝났네요. 사실 원래 길게 안 해요. 그래도 오늘은 좀 빡세게 세차를 했습니다. 이거 좀 버리고 올게요. 이제 청소는 다 했으니까 가서 정리하고, 어, 한번 운행을 해볼 거예요. 운행해서 기어 변속하고 브레이크 제동 상태는 이상이 없는지. 지금 열 시 십구 분이네요. 조금 널널하게 브레이크 패드도 이왕에 한번 교체를 해야겠네요.
지금 브레이크 제동도 잘 되고 기어 변속해서 윤활도 다 했고요. 앞바퀴, 뒷바퀴 다 확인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뒷바퀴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분해해서 확인해 봤는데 조금 마모돼서 한 김에, 분해한 김에 어 뭐죠? 브레이크 패드는 교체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오가장이었습니다.